나는 무조건 가능하게 하는 힘이 있어.
힘들다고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라.
현재 힘든 것을 생각하지 말고 미래에 잘 되는 것을 생각해라.
오늘이 있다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것.
미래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미래에 대한 좋은 일을 생각해라.
기회는 여러 번이지만 한 번 놓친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다.
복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운을 짓는 것도 중요하다.
누구에게나 다 운은 있지만 그것을 얼마나 잘 다루고 사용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.
자세히 들여다보면 특별한 인생이지만 멀리서 보면 그렇게 특별한 인생은 아니다.
나만 왜 이러지 생각하지 말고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도 살펴봐라.
사람마다 타고나는 운은 하나씩 있다.
장점 뒤에는 단점이 있고 단점 뒤에는 장점이 있다.
나한테 무조건 잘해준다고 그 사람이 꼭 귀인은 아니다.
성공의 기준은 없다.
할까 말까 고민한다면 고민하지 말고 일단 해봐라.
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는 그 일을 잠깐 내려놓아라.